30쪽 9번부터 11번까지 풀겠습니다. 어림하여 수를 나타내고 수의 크기를 비교하여. 자, 그럼 589를 버림해서 100의 자리까지죠. 그러면 100의 자리까지니까 5로 끊기는 거예요. 눈금이 500, 600인데요. 589인데 버림해서 100의 자리까지 500인 거죠. 그 다음에 496을 반올림하여 10의 자리까지. 그럼 490, 그 다음은 500이 되겠습니다. 496이니까 중간이 495거든요. 그럼 496은 여기 있는 숫자지요. 반올림이니까 올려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헷갈리시면 496에 10의 자리까지 여기잖아요. 그럼 얘가 올라가는 거죠. 6이니까 올려야 되겠죠. 5보다 크니까요. 크거나 같으면 올리는 거니까요. 올리면 500이 됩니다. 얘도 500이 됩니다. 이 숫자든 이 숫자든 그래서 결론은 같은 숫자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 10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10번 문제는요. 다음 수를 반올림하여 반올림에서 12자리까지 나타내면 6480입니다. 자, 표현해 보겠습니다. 12자리까지가 6480, 6470, 12자리까지니까 6490입니다. 자, 반올림은요. 중간에 올림과 버림에 반반 걸쳐 있는 거니까요. 올림하고 버림하고 구간을 보겠습니다. 이 12자리까지니까 나누는 단위가 5로 되겠죠. 6475, 여긴 6485입니다. 그러면 6480이 되는 경우는 6475는 들어가야 돼요. 6485까지는 안 들어가죠. 그 앞에까지죠. 그래서 6475 이상, 그러니까 반올림에서 6480 되는 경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는데요. 6475 이상, 6485 미만인 거니까요. 6475, 네모에 들어갈 1의 자리 숫자를 구하는 거니까요. 6476, 77, 78, 79까지 되는 거죠. 어차피 6470까지니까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5, 6, 7, 8, 9입니다. 왜냐하면 반올림에서 여기가 7이 8 됐죠. 올라갔죠. 올림이 됐죠. 올리면 되는 숫자는 5, 6, 7, 8, 9 그렇게 다섯 가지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이어서 11번 풀겠습니다. 축구장에 입장한 관람객이 90,274명입니다. 올림, 버림, 반올림을 해서 100의 자리까지 표현하는 문제입니다. 100의 자리까지니까요. 90,200, 여기가 200이니까 100의 자리까지가요. 그럼 90,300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그 중간은 누구냐면요. 9만, 그러니까 250입니다. 이게 100의 자리까지니까 50, 50씩 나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90,274입니다. 그러면 어디 있냐면 여기 있겠네요. 여기 있습니다. 자, 올리겠습니다. 올리면 90,300명. 버리겠습니다. 버리면 90,200명. 반올림 하겠습니다. 반올림은 둘 중에 하나죠. 여기 같은 경우는 올리면 되겠네요. 90,300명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11번 답은 90,300, 90,200, 90,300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9번부터 11번까지 풀어봤습니다.